이천이십삼 학년도 수능 연계교재 수능 특강 독서 어, 과학기술 지문 아홉 번째 지문입니다. 그죠? 자기치유기술, 자기치유기술 한번 봅시다. 음, 뭐 생명공학 같은 뭐 주제인 것 같기도 하고, 자, 한번 볼까요? 어, 자기치유 소재란 어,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균열이나 부식이 생기는 금속이나 아, 플라스틱, 콘크리트와 같은 재료에 첨가되어, 자, 첨가되어 에, 이런 손상을 스스로 치유할 수 있도록 돕는 물질을 말하는데, 어, 이와 관련된 기술을 자기치유 기술이라 한다. 음. 기본 원리는 뭐 금속, 플라스틱, 콘크리트와 같은 재료에 강력 접착제와 유사한, 유사한 물, 복원 물질을 첨가함으로써, 복원 물질을 첨가함으로써 균열이나 부식이 일어날 경우 첨가되었던, 음, 복원 물질이 흘러나와, 음, 굳어져 균열이나 부식을 메우고, 어, 손상된 부분을 저절로 어, 복구되게 하는 것이다. 음. 자기치유 기술의 적용은 사용 목적과 환경에 따라 달라진다. 복구가 시급한 경우에는, 어, 기술의 효과가 신속하게 나타나야 하지만, 뭐 비행기 날개나 헬리콥터의 로터와 같이 장시간 사용하면서 생기는 균열, 음, 즉 피로 파괴, 그죠? 에 대응하는 것이 중요한 경우에는 균열이 생길 때마다 내부에서 조금씩 천천히 물질이 새어나오는 것이 좋다. 음. 사용 환경의 경우 사회생활, 아, 일상생활에서, 어, 사용하는 것이라면 공기를 만났을 때 굳어지는 것으로 충분하지만, 음, 일상생활에서는 선박의 스크루나 뭐 바닥, 음, 뭐 잠수함의 외벽에서는 물을 만나 굳어지는 복원 물질, 물을 만나 보-, 굳어지는 복원 물질을 사용하는 것이 좋다. 공기가 아예 없는 밀폐된 환경이나, 어, 우주선의 외벽에는 복원 물질과 함께 이를 견고하게 해주는, 어, 화학물질인, 어, 가교제, 가교제? 가교제를 추가, 그죠? 어, 가교제를 추가, 추가로 넣어주어야 한다. 음. 이 외에도 온도에 반응해 가교제의 반응이 일어나도록, 음, 그죠? 이거 가교제라는 게 뭐 견고하게 해주는 건, 거니까 가교제의 반응이 일어나도록 하는, 어, 방법도 존재한다. 음. 자기치유 기술에서 사용하는 방법으로는 우선 마이크로 캡슐을 사용하는 방법을 들 수 있다. 그렇죠? 머리카락 굵기의 정도, 지름의 작은 초소형 캡슐 속에 복원물질을 넣은 후 이 캡슐을 다시 재료 속에 섞어 넣어 여러 가지 제품을 만드는 것이다. 원래의 재료 속에 섞어 넣은 캡슐의 크기나 수를 조정하면 음, 원하는 만큼의 성능을 기대할 수 있다. 음.
이 방법은 캡슐이 일회용이라는 어, 동일, 일회용이라 동일 부위에 어, 균열이 생기면 두 번째부터는 복구가 어려우며 이, 그쵸, 이로 인한 경제적 부담이 큰 편이라는 단점이 있다. 하지만 실제로 균열이 그렇게 자주 일어나지 않는다는 점, 한 번이라도 사, 큰 사고를 막을 수 있으니 그 자체로도 어, 쓸모가 크다는 점을 감안하다면, 감안하면 뭐 적지 않은 이점이 존재하며 주로 단단한 합성 수지로 만든 제품을, 제품의 내구성을 올리는 방법으로 어, 활용된다. 음. 어, 유리 혹은 유사 소재로 만든 미세관이나 유리 같은 거, 속이 빈 섬유에 복원물질을 주입했다가 뭐 충격이나 균열이 생기면 미세관이나 섬유가 파괴되면서 속에 있던 복원물질이 흘러나오게 만드는 방식인 뭐 혈관 모사법, 혈관 모사법도 있다. 이 방법은 미세관이나 섬유를 통해 복원물질을 지속적으로 공급할 수 있기 때문에 자기치유 소재의 복원 능력이 장시간 유지된다는 정, 장점, 음, 그렇죠. 장시간 유지된다는 장점이 있으나 어, 자기치유 과정에서 마이크로캡슐에 비해 복원물질이 더 많이 흘러 나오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정밀 부품에 사용하기에는 좀 다소 어려움이 존재한다. 장단점. 어, 전통적으로 실리콘이나 젤과 같은 물질이 복원물질로 어, 활용이 되지만 최근에는 세균이나 곰팡이를 어, 자기치유 기술에 활용하기도 한다. 세균이나 곰팡이. 세균을 활용하는 경우에는 세균을 건조시켜 포자 모양의 껍질 속에서 휴면 상태에 들어가게 한 후에 한 뒤 뭐 영양분인 젖산칼슘과 함께 압축, 어, 건조해 생분해성 플라스틱으로 만든 캡슐을 넣어 콘크리트에 섞는다. 어, 플라스틱 캡슐은 콘크리트가 굳은 후 서서히 분해되는데 콘크리트 균열이 생기면 어, 캡슐 안에 어, 포자 모양의 껍질에 들어있던 휴면 상태의 세균이 예, 공기 중의 수분 및 산소와 결합하면서 활성화된다. 이후에 세균은 옆에 있던 젖산칼슘을 먹고 이를 분해하면서 시멘트 원료인 석회석의 주성분인 을 이루는 탄산칼슘을 생성해 자동으로 균열을 메우게 된다. 음. 세균이 들어간 캡슐 대신 곰팡이를 사용하기도 하는, 이용하기도 하는데, 곰팡이의 포자에는 오랫동안, 오랜 동안 산소나 물 없이 생존할 수 있는데, 음, 균열이 발생해서 그 틈으로 물과 산소가 공급되면 이제 증식을 시작한다. 이 과정에서 주변 물질을 흡수한 곰팡이는 탄산칼슘 구조물을 만들어서 음, 균열을 복원한다. 음, 보통 건축물에 생기는 곰팡이가 건축물 균열 틈새로 성장하며 달라붙어 어, 붕괴를 초래하는 것과는 정반대다. 어, 보통 건축물에 생기는 곰팡이는 틈새로 성장해가지고 막 더 이제 그죠, 붕괴를 시키는데 반대로 하는 거군요. 생명체의 대사 과정을 이용한다는 점에서는, 점에서는 세균을 이용한 방법과 비슷하다. 균열이 완전히 메워지면 물과 산소의 공급이 중단되기 때문에 곰팡이는 다시 포자 상태로 돌아가 다음 기회를 노린다. 어우, 이거 좋네요, 곰팡이. 어, 로터는 헬리콥터의 뭐 날개다. 오케이. 너무 쉬웠고, 그죠? 너무 쉽습니다. 이렇게만 나오면 뭐 다 그죠? 다, 다 점수가 높게 나오겠죠. 윗글의 내용을 정리한 학생의 메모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음, 사 번이네요. 또 넘어갑니다. 이 번. 음. 윗글을 읽고 보기에, 어, 보기의 상황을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상황을 이해한 내용. 답은 삼 번이네요. 또 넘어갑니다. 삼 번. 어, 윗글을 읽고 보기 A에 대해 보인 반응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보기, 보기 A에 대해서 보인 반응? 음, 적절하지 한 거네요. 그죠? 답 사 번이네요. 먼저 읽어보고, 그죠? 답 사 번입니다. 더 넘어갑니다. 사 번. 윗글을 읽은 학생의 반응이다. 아, 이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그죠? 적절한 거는 이 번이다. 그죠? 또 넘어갑니다. 단가? 예, 여기까지 보고, 어, 다음 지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너무 쉬워서 빨리 끝나네요. 그죠? 예, 넘어갑니다.